다른 도시에 갈 때는 기차를 타고 움직여요. 마차 라떼. 진짜 좋아하는 거예요, 제가. 집 앞에 마트가 두 개나 있어서 엄청 편해요. 그것도 마트 중에서도 좀 비싼 마트가 있고 좀 저렴하게 물건을 파는 마트가 있는데, 가장 저렴한 알디와 어, 리들이라는 마트 두 개가 하필 또 제 집 앞에 있어서 어, 참 독일 생활을 더 저렴하게 할 수 있는 듯 합니다. 제 친구들이 금방 제가 장을 보러 나간다고 하니까 알디라는 마트에 지금 이 주간에 아시아 푸드들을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판다고 하길래 제가 알잖아, 나 아시아 푸드 별로 안 좋아하는 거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 그래, 너는 정말 오리지널 독일인이야 이러면서 서로 그런 약간 유머를 서로 주고받고 나왔네요. 사실 아까 알디에 들렸었어요. 근데 별로 사고 싶은 게 없어서 리들이라는 마트에서 장을 보려고요. 이렇게 베이커리도 붙어 있어서 엄청 편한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베이커리를 잘 안 가요, 여기는. 열려라. 장을 보고 들어왔습니다. 아까 영상에는 안 보여드렸는데요. 제가 팝콘이랑 사과도 사가지고 왔어요. 아무튼 이런 과자가 천 원 정도 해요.
근데 한국은 뭐 과자를 먹을 때 질소를 먹는 건지 과자를 먹는 건지 모르겠다 이런 말을 할 만큼 과자 아니 뭐 텅 비어 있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, 많이 하는데 독일에서는 질소 가지고 장난을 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과자 봉지가 과자들로 아주 가득 차 있어요. 그래서 한국에서 과자 먹듯이 여기 와서도 과자를 드시면 살이 엄청나게 빨리 많이 찌게 돼요. 양이 너무 많아서 꼭 친구랑 나눠 드셔야 되고요. 자주 먹으면 정말 빨리 살이 찌게 되니까 조심을 하셔야 되겠죠? 아무튼 음, 유제품이 확실히 정말 저렴한 것 같아요. 치즈 같은 경우가 정말 정말 저렴해서 맛있는 치즈를 매일 먹을 수 있다는 건 참 행복한 건데 이것 또한 열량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또 조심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유제품이 싸서 유제품을 많이 먹다 보니까 또 급격하게 살도 많이 찌고 독일 오면 그런 것 같아요. 그런 걱정만 없다면, 그리고 뭐 또 다른 스트레스 받는 그런 일들만 없다면 독일이란 나라에서 먹고 사는 것은 굉장히 적은 돈으로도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나름 살기 좋은 나라인 것 같아요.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 뭐 음식을 매일 먹고 살아야 되는 건데, 음, 그 음식 재료값이 비싸면 아무래도 생활비가 쑥쑥 올라가잖아요. 근데 음식 식재료, 식재료 값이 굉장히 저렴한 나라가 독일이기 때문에, 어, 과일이건 채소건 뭐 고기건, 고기도 굉장히 저렴하거든요. 그래서 먹고 살기에는 참 좋은 나라인 것 같아요. 와, 이쪽도. 와, 어디야? 와! 아, 무서워. 근데 여기가 어디야? 이쪽 저쪽 난리 난리. 연기로 가득 찼어요, 여기는. Happy New Year! Happy New Year! My lovely friends!